칠월 팔일 서밋타임입니다. 말씀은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아멘. 어, 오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우리 오늘 이 장인데 일 장에서는 어, 세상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를 서로 이렇게 이제 비교를 해놨습니다. 어, 그러면 이 장은 어, 복음이 전파되는 방법과 또 이 복음의 전도가 어, 오직 성령의 사역임을 이제 강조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일 절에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라는 말은 사실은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당시에 약 일 년 반 동안 고린도에 머물면서 전도했을 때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때 바울은 안식일마다 어쨌습니까? 회당에 나가서 강론을 했고 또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어, 그때에 회당장 누굽니까? 그리스보, 또 그의 가족들이죠. 그리고 수많은 고린도인들이 어떻게 해요? 바울의 말을 듣고서 그리스도를 믿고 세례를 받아, 받게 된 것입니다. 이때 바울은요, 이 절에 보면은 어, 어떻게 얘기합니까? 어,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를 작정하였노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바울이 왜 이렇게 다짐했을까요? 어, 아덴에서 사실은 철학적인 부분을 가지고 이 뭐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실패했습니다. 왜냐면 거기에는 아덴에는 철학자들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자기가 철학으로 이제 이 복음을 전한 겁니다. 그러다가 거기서 완전히 무참히 깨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실패한 이, 이 경험 때문에 이제 이 절에 그 얘기를 지금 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에 관한 지식만이 야, 진짜 참된 것이다. 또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이거, 어, 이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만이, 그죠? 가장 옳은 전도의 길임을 이제 그 실패를 통해서 이제 깨닫게 된 것입니다. 자, 오직 비, 사실은 오직 비밀 가운데 있는 이 하나님의 지혜는 어떻습니까? 사람의 지혜로는 깨달을 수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세요. 이 초등 수준밖에 안 되는데도 이 말씀을 알아듣는 자가 있는가 하며 금방 세계 가족이 왔는데도 이 복음을 전해도 깨닫는 자가 있습니다. 십 년 이상을 들어도 이 복음을 얘기해도 아직도 전혀 깨닫지 못하는 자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이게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지혜로 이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 구속의 계획은 어떻습니까? 금방 이루어진 것입니까? 아닙니다. 만세전에 이미 우리의 구원, 너를 구원할 것이다. 이게요, 만세전에 딱 다 계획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구원 계획이 숨겨져 있다가 어떻게 해요? 마침내 때가 되어 나타내신 바 되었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실 이 지혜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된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반면에 인간의 지혜는 어떻습니까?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흐를수록 나 사람에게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내 능력으로는 어, 안 되어진다. 이런 한계를 느끼지 않습니까? 예, 이겁니다. 우리는요, 우리는 어, 이 지혜가 한계가 있고 우리는 노력하면 다 될 것 같지만 그게 다 무너지는 바벨탑이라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이리 보면 어, 성경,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인은 어떻다고요? 한계적인 것을 우리 인간의 한계성을 어찌 한다는 겁니까? 초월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초월하여 모든 것을 우리를 판단할 수 있고 무엇보다도 예수가 그리스도이고 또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어떻게 깨닫게 한다는 겁니다. 이 성령이. 근데 이 성령이 어디에 계십니까? 저와 여러분 속에 이 성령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게 엄청난 거죠. 그죠? 이 성령의 은혜를 받은 자와 받지 않는 자와 차이가 이 정도 큽니다. 어, 사실 이것이 우리가 뭐 학문으로 우리가 가진 것으로 어, 이게 되어진다면 구태여 뭐 성령을 받으려고 애쓰지 않아도 되겠죠. 자, 이 세상에 어, 관원들이 깨닫지 못했던 하나님의 깊은 지혜가요, 선지자와 그리고 사도들 그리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계시되어진 겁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셨다 이 말입니다. 십이 절에 한번 볼까요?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바울은요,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깊은지, 어, 또 인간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이 은혜가 사람들에게 어, 알게 할 수 있도록, 이 은혜를 사람들에게 알게 하는 것이 성령께서 원하시는 것임을 우리에게 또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육에 속한 사람은요, 성령의 일을 미련하게 보는 겁니다. 성령이 하시는 일을 그 값어치 없게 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받아들이지를 못합니다. 그랬죠. 유대인들이 이거를 아주 하찮게 여기지 않습니까? 자기들의 율법 이거를 아주 귀하게 여기고 거기에서 구원이 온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기에 성령의 도우심으로 어떻게 해요? 영적인 진리와 영적인 지혜를 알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게 누구의 도움으로요? 성령의 도움으로 된 것입니다. 이게 나의 힘이 아니고 나의 노력이 아니고 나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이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 사실을 우리는 놓쳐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게 뭡니까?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이유고 내 성령을 사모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을 한번 마무리하겠습니다. 세상의 지혜와 우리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의 지혜를 깨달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구원받을 수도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성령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 속에 오늘 어떻게 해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성령의 내주. 오늘도 성령이 나를 인도하시고 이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는 것입니다. 이 내주와 인도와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겁니다. 대사로서 어떻게 해요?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세상을 이길 뿐만 아니라 우리는 살리는 자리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을 어, 현장에서 확인하는 그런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 깨달을 수 없는 이 성령의 역사를 깨닫게 하시고 이 성령의 은혜를 우리가 또한 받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의 축복도 주시고 하나님 이 성령께서 떠나가시지 아니하시고 우리 속에 함께하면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시는 이 하나님의 역사를 또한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하나님 또 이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